지금까지 학습한 annotate 태그는 commit에 대한 어떠한 태그 포인터로 형태로 해서 어떠한 버전이 이렇게 지정이 됐고, 여기에 추가로 우리가 정보까지 포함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태그 명령어를 통해서 우리 태그의 목록을만 확인하면은 태그의 이름만 출력될 뿐 상세 정보는 우리가 표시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상세 정보도 같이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는 제가 집필한 깃 교과서를 기반으로 진행합니다. 강의가 빠르거나 좀 부족한 점이 있다면 이 책을 이용하여 좀 더 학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 태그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려면 우리 쇼 명령어를 같이 사용해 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git show 하고 그 다음에 태그 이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지금 현재 태그에 대한 여러 정보를 같이 포함해 가지고 출력하게 됩니다. 그럼 실습을 통해서 한번 상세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it show 하고 태그 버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여기에 태그에 대한 정보들이 이렇게 같이 상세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음 과정으로 학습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